여러분, 지금 짬순스를 먹으러 갑니다. 짬순은 오이도의 명물. 모르는 사람이 없는 시흥의 자랑. <laughs>
하지만 시흥의 자랑이지만 이름은 강릉 짬뽕
어, 시흥, 시흥의 자랑이지만 이름 강릉 초당 순두부.
초당 짬뽕 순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연기 나는
맛있어.
동남 송산고속도로로 안내.
중간에 길을 바꾸고 사십이 킬로미터.
우리 애기 나면
응?
고양이들이랑 어떻게 지낼까?
그, 그, 그때 유튜브 봤을 때도 근데 그냥 같이 그러니까 뭐 항시 같이 있진 않더라도 가끔씩 이렇게 서로 볼 수 있게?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음, 괜찮은 것 같아. 고양이도 막 힘들지 않고.
고양이가 질투할까봐 걱정돼.
자.
아이 졸려. 아이 졸려.
어? 자꾸 이상한 데, 내 눈을 보라고, 눈을.
뭐, 목 빡빡한 거.
그렇지. Let's go, let's go.
Let's go.
건너뛰겠습니다.
넵. 나 진짜 너무 궁금해. 갑자기 빵 타임. 여보, 이거 빵배야?
응? 아니?
무슨 배야?
이거?
임신했어?
빵, 국, 빵, 면, 짬순 다 들어가 있죠.
그렇게까지 많이 자진 않았는데. 오늘 아버지 납골당을 다녀왔는데 저는 몰랐는데 이렇게 유골함이 있으면 유골함에 금이 이렇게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지 하고 직원분한테 물어보니까 무슨 뭐 유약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도자기 유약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보고 너무 속이 상해서 어, 바꿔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계약자가 아니고 저희 친오빠가 계약자라서 계약자랑 같이 와서 바꿔야 한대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에요. 이 유골함을 거기 납골당에 있는 걸로 할지 아니면 새로 주문을 할지 그걸 좀 고민하고 있는데 어떤 게 좋을까요? 아빠가 요즘 그쵸 꿈에 많이 나오셨는데 그 이유가 내 유골함에 금이 가서 그러신지.
싱?
응, 그거 남다 커플? 해가지고 나, 어, 남기랑 다은 커플 되게 좋아해.
아, 틀어준다고?
항정을 이제 물에 부어주세요.
패권을 장악하고 제국을 건설했던 시절이 있죠. 일본 금융회사가 세계 오십 대 기업을 쓸어 담았어요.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일본 전체 국토가 열심히 복구하면 되죠. 다들 그러고 살고 있는데. 근데 일본은 시기가 조금 안 맞.
세상이 좀 얄밉지 않나?
궁금해? 배 많이 나와도 입겠다.
음, 허리 뭐야? 밴드?
아니, 그냥 통이야.
어? 통인데? 그래도 통이 충분하네.
음. 길이도 괜찮지?
음.
여러분, 아침이에요. 회사에서 계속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몇 개를 주셨는데, 그래서 저는 뭔가 너무 불안해요. 저 이틀 전에도 하나 했었는데 오늘도 하나 해보려고요. 아, 네, 그 여쭤볼 게 있어서 전화 드렸는데요. 그 임산부 자가키트 그 배포하신다고 들어가지고 혹시 받으러 가면 받을 수 있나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지? <laughs> 현재 베란다 상태. 노답입니다.